네, 안녕, 찍구입니다. 오늘 모바일 게임 방송이고요. 오늘 방송은 저번 448명 구독자 이벤트 영상에서 티켓 한 분, 한 분, 한 분에서 총 3분, 그 다음에 제가 직접 만든 컵 해가지고 총 4분에게 드린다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벤트 당첨자 뽑으려 합니다. 과연 누굴까요? 두구두구두구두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기대해 주시는 동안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로 갑니다. 바로 누구냐면요, 홍토님입니다. 홍토. 받고 싶은 이유가 취업소장 때문에 그렇고요. 찍구 구독자 500만 가자! 이렇게 하셔서 홍토님에게 그 티켓 한 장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랑 컵은요, 신청하신 분들이 한 분밖에 없어가지고 이거는 다음 구독자 이벤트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를 뽑아봤는데요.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 그럼 내일 더욱더 재밌는 모바일 게임으로 만나주세요. 안녕, 바이바이, 찌꾸리. 안녕, 바이바이, see you later.